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행복주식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9월 2일 월요일 오후 5시 29분 지나는 시점이고요. 현대마린솔루션의 주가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랜만에 우리 한번 같이 이렇게 박수를 쳐볼까요? 여러분들 오늘 기분 다들 많이 좋으셨을 겁니다. 물론 여태까지 하락한 것에 대한 비율을 생각해보자면 정말 콩알만한 수치이지만 매수 신호가 들어와 주면서 제가 여태까지 이때부터 말씀드리면서 안 살 거다 안 살 거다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야 드디어 OBV선이 시그널선 위로 올라와 준 상황입니다. 우리 이제 박수를 좀 쳐봐도 될 것 같고, 샴페인을 미리 터트리는 것은 아닌지 OBV선이 잠깐 올라왔다가 떨어지는 것은 아닌지만 확인을 한 뒤에 우리가 본격적으로 다시 매집을 해 나가 볼 수 있는 상황이 다가왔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저는 실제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자, 이제 거래량이 좀 나와주면서 OBV선이 시그널선 위를 유지해준 상태로 매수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매집 비중을 높여나가서 평균 단가 낮추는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제가 블랙 먼데이 때도 그랬고 8월 8일 보호예수 물량 풀릴 때도 그랬고 그 다음날 다시 급등을 해줄 때도 그랬고 안 살 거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는 사야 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죠. 자, 이것을 오늘 증시 상황과 그리고 현대마린솔루션의 앞으로의 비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증시 상황 속에서 어떠한 비전을 갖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분 다들 좋으시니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시가 좀 어려웠죠, 여러분들. 보시면은 기관들이 최근 몇 거래일 동안 코스피 코스닥 순매수해오던 물량을 차익 실현하는 모습을 많이들 보여줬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다시 매수해주는 모습을 보였죠. 자, 코스피 증시에서 외국인이 순매수 흐름을 보여준 것은 오늘이 거의 뭐 일주일, 이주일 만에 흐름을 보여줬고요. 오늘 아시겠지만 전반적으로 2차전지 종목들만 다들 잘 올라가고 나머지 종목들은 되게 하락했다라는 것을 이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저는 이 현재 상황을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냐면 오징어와 꼴뚜기가 싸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징어는 누구고 꼴뚜기는 누구냐? 그러면 앞으로 증시는 망하는 거냐? 오징어와 꼴뚜기가 싸우는 걸 지켜보고 있는 증시 매크로 수혜주라고 저는 표현을 좀 하고 싶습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는 그 증시 수혜주에 HD 현대마린솔루션이 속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일단은 요 오징어부터 설명을 좀 할까요? 얼마 전 고점을 찍고 크게 하락해서 부실한 이슈들만 지켜보고 있는 오징어 반도체와 그리고 그리 긴 시간 동안 하락을 했어도, 정말 크게 하락을 했어도 업황 개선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고 단순히 주말간 외국계 증권사에서 긍정적인 레포트가 나오며 오늘 하루 폭등한 꼴뚜기 2차전지, 여기에 꼴뚜기 녀석들이 수급을 뺏어가니 새우등만 터지고 다른 종목들 하락하기 일쑤였죠. 그럼 증시 수혜주는 누구일까요? 여러분들, 이거는 수급 흐름만 살펴보셔도 아실 수가 있는데 바로 바이오 종목들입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바이오 종목을 사라는 거냐? 자, 일단 여러분들, 자 보세요. 외국인과 기관들 순매수하는 종목들 쭉 살펴보시면요, 대부분 바이오 종목들, 대부분 바이오 종목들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아실 수가 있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증시 수혜주가 누구인지 너무 뻔하다라는 거죠. 올라갔기 때문에 잠깐 조정받고 있고 9월달 FOMC는 금리 인하가 사실상 예정이 되어 있으며 10월달 미국 대선까지 대기 중이기에 미국 경기가 연착륙만 해주게 된다면 사실상 이러한 미국 빅 이벤트 수혜주를 관심 갖는 게 맞겠죠. 게다가 통상적으로 연휴에는 9월달 추석 있죠, 여러분들. 연휴에는 증시 분위기가 좋지 않았었다라는 점에서 더더욱이 저는 꼴뚜기에다가 투자를 하고 싶지는 않네요. 제 소중한 돈을 꼴뚜기에게 주고 싶진 않아요. 오히려 이 오징어와 꼴뚜기가 실적 개선으로 형형색색의 비단옷을 입고 금의환향해 줄 때까지는 저는 금리 인하 수혜주, 그리고 실적주, 그리고 수급 부재 속의 테마주, 최근 테마 순환주 흐름이 아주 강하죠. 자, 저는 이런 종목들에 민감하게 움직이는 게 현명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현대마린솔루션은 이 와중에 정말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냐? 그래서 간단하게 조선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이어나가 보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조선업계의 호황기를 가늠할 수 있는 것은 정말 간단하게도 신조선가 지수죠. 이 신조선가 지수를 생각을 해보시면은 8월달 클락슨 리서치 발표를 좀 따르면 187.98을 기록했는데 조선업 슈퍼사이클의 정점이던 2008년 9월 요때 191.6과 3.6포인트 정도까지 좁혀진 상태죠. 44개월 연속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기에 게다가 카타르도 50억 달러 상당의 LNG선을 곧 발주할 예정이고, 하팍로이드 쪽에서도 30척의 컨테이너선 발주를 협의 중이고, 머스크 쪽에서도 80만 TEU 컨테이너선을 발주할 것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조선업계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고요. 게다가 원자재값 하락부터 시작해서 신조선가 상승, 수주 물량 확보라는 큰 호재거리를 두고 있는 조선업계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신다면 지금 조선 관련 종목들을 놓아주는 게 이 증시 매크로 상황과 견주어 봤을 때도 미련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그 안에서 HD 현대마린솔루션의 분위기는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걸 생각을 해보실 수 있는데, 자, 이거는 이제 조선업계의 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생각해 보실 필요성이 있어요. 중국이 좀 빠르게 박차오르고 있죠. 일단 최근에 중국 조선소들의 수주 뭐 요런 거는 둘째치고 종합 경쟁력 평가에서 90점을 중국은 기록을 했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88.9점 1위 자리를 내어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중국 조선소와 한국 조선소의 차이점은 무엇이 있는가? 예전에 우리가 만들던 조선 요런 거는 중국도 이미 다 만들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기술력 차이가 나게 되는데, 예를 들면 여러분들 뭐 반도체 이런 것도 중국이 나중에 돈을 많이 써가지고 한국에서 기술을 엄청 비싸게 막 3배를 불러가면서 기술을 사가죠. 자, 그럼 요걸 생각해 봤을 때 기술의 차이가 있다. 그죠? 자, 그게 바로 친환경 조선이다. 그런데 이 친환경 조선이라는 거, 친환경 선박이라는 거 결국에는 뭐예요? 모두 신조선으로 만드는 것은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IMO 국제해사기구 측에서는 친환경 선박에 대한 어떤 규제를 강하게 걸고 넘어지고 있고, 특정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 이것을 만족하지 못하면 배를 바다에 띄울 수조차 없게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죠. 그렇다고 했을 때 전부 모든 조선들을, 모든 선박들을 신조선으로 친환경 선박으로 대체를 할 수는 없을 테니 이전에 있던 조선 선박들을 개조해야 하는 수요가 많아질 것이다. 그죠? 한국 조선들이 전반적으로 좋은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것 자체가 친환경 선박을 필두로 한 고부가가치 선박의 수주 물량이 있기 때문에 이걸 선별 수주를 바탕으로 실적이 상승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생각했을 때 조선업계에서 영업이익률 킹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현대마린솔루션을 놓아줄 이유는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공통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던 게 조선업계 전반적인 리스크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아요. 인력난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 인력난 같은 부분도 여러분들께 제가 이미 이전부터 이 자료를 분석을 통해서 8월 12일 시점에 작성을 해서 여러분들께 배포를 하기 시작했죠. PDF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볼륨 1 버전에서 조선산업 분석에 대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쭉 정리해 놓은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한 번씩 쭉 읽어보셔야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제가 방송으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직접 한 번씩 봐보시는 게 훨씬 머릿속에 기억이 남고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셔야, 그죠? 인력난 같은 경우에도 제가 8월 12일 날 미리 작성을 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렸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요 행복주식 페이지에 보시면은 댓글로 이렇게 자료 수신했다, 엑셀 수신했다 다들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계시죠. 그죠? 여러분들도 받아가시면 여기에 작성해 주시고요. 어쨌든 이런 내용들을 모두 작성하고 특히나 현대마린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한국조선 3사의 멀티플을 2년치를 평균을 내서 그걸 바탕으로 적정 주가를 계산을 해봤더니 얼마가 나오더라? 요 가격이 나오더라. 근데 요거 이전 영상 한번 쭉 살펴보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인지 아실 수 있는 영상을 제가 한 개 찍어 놨는데 요거는 저한테 연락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5741-1740번호로 HD 현대마린솔루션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자료 주셔라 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요. 제 24시간 이내에 한 분도 빠짐없이 요 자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치사하게 요 자료를 여러분들께 바로 여기에서 공개하지 않고 연락 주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구독자가 200분이 간신히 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10,000명, 2만 명, 10만 명 구독자를 쭉쭉 채워나가고 저 유명해져가지고 슈카월드 이런 유튜버 저도 <laughs> 돼보고 싶은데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제 가치를 인정해 주셔야 되고 저는 그에 상응하는 자료도 전달 드리고 어떤 성과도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저의 열혈 팬을 쌓아가는 과정이 쉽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했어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성과로만 계속 증명을 해야 하니까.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저에게 정성을 보여주실 수 있고 열혈 팬이라는 것을 인증해 주시는 분들께는 이런 자료를 직접적으로 전달을 드리고 싶다라는 게 제 마음이고요. 그래서 조금은 치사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5741-1740번호 여기다가 HD 자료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제가 24시간 이내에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자료는 전부 전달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제가 24시간 이내에 전달을 드리지 않을 시에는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전부 다 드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당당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실제로 이렇게 받아가신 분들이 댓글 게시물에다가 댓글 작성해 주셔서 이렇게 지표 수신, 자료 수신, 엑셀 수신 이렇게 여러분들이 글 올려주시고 투명하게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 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제 핸드폰 번호 010-5741-1740 번호 여기다가 문자 연락 한 통 HD 자료라고 남기셔서 여러분들이 HD현대마린솔루션에서 제가 리스크에 관련된 부분들도 미리 말씀을 드렸었던, 지금에서야 사람들이 뭐 조선업계의 파업이나 인력난이 문제다 이런 얘기하는데 제가 미리부터 다 말씀드렸죠. 다른 내용들 살펴보시면 얼마나 앞으로 여러분들이 현대마린솔루션의 비전을 찾고 가시겠어요. 그죠? 전부 챙겨 가시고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징어와 꼴뚜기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상황 속에 저는 결국에는 이 시장에 제대로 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수혜주는 금리 인하 수혜주, 대선 테마주나 금리 인하 이러한 증시 상황 흐름에 맞게 수급 혼재 속에 테마 이슈 흐름으로 올라갈 이 테마 순환 매장, 그리고 여기에서 실적이 좋아지는 현대마린솔루션, 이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는 게 맞다라고 보고요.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대마린솔루션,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LG전자도 보유 중이라고 말씀드렸죠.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죠? 자, 그리고 오늘 제가 한 종목을 매매를 한 게 있어요. 매집을 시작했어요. 근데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아마도 영상을 올리시면은 아마 <laughs> 한 분도 보지 않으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안 올릴까도 생각 중인데, 여러분들이 댓글로 이 종목 공개해달라고 공개 이런 식으로 댓글 많이 <laughs> 달아주시면 제가 또 어떤 종목 매집하고 있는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현대마린솔루션의 방향성을 좀 어떻게, 주가 흐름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번 말씀을 드렸듯이 이 매도 신호화살표가 나오고 매수 신호화살표가 나오면 타점 구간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OBV선이 시그널선 아래로 떨어져서 이렇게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매집할 수 있는, 매수할 수 있는 타점 구간은 없었다라고 판단하고 있었고, OBV선이 이제서야 매수 신호 발생을 일단 한 차례 시켜줬죠. 시그널선 위로 올라왔으니까. 거래량도 사실 많이 부족하죠. 10만 주밖에 안 들어왔고요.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수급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어요. 투신, 그리고 보험, 그리고 외국인 요쪽에서 매수가 한 3만 주 정도 더 들어와 주어야 그래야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털려나가는 상황이 만들어질 것이고, 그래야지 주가가 오를 수 있다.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좀 강하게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HD현대마린솔루션의 강력한 주인인 연기금도 다시 순매수를 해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슬슬 매수 타점 구간을 살펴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곧 개인 투자자들의 평균 단가예요. 15만원, 14만원 요 가격 구간에 정말 많은 매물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현대마린솔루션이 저는 가치상으로 요렇게 크게 뚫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지만 요 매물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작업한 매물들이 치고 빠지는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원래 이렇게 만들고 올라갔어야 됐는데 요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내려갔죠. 그러니까 요 구간은 강력한 매물으로 작용할 것이고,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치고 눌러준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올릴 때 이제는 판례라고 하는 물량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주가는 요거를 손바뀜 작업으로 해가면서 치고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차 목표 구간은 대략적으로 요 정도로 설정을 해보셔도 좋겠죠. 자, 어쨌든 제가 보고 있는 목표 가격 구간은 여러분들께 요 PDF 파일을 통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010-5741-1740번으로 HD현대마린솔루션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자료 주셔라 라고 HD 자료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제가 24시간 이내에 여러분들께 이 자료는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 자료 열어보시면 요 가격이 숫자로, 요 달러 표시가 숫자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741-1740으로 HD 자료라고 네 글자 남기시고요. 여러분들이 좀 투자 판단에 큰 도움이 되는 자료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매수 신호가 OBV선이 시그널선 위로 이제는 올라왔기 때문에 얘가 요 자리를 이렇게 잘 지켜준다라는 전제하에 거래량이 좀 들어오고 매수 신호가 한 번 더 들어오면 그때 비중을 좀 높일 생각입니다. 저는 확실한 구간이 오기 전까지는 매수를 하지 않는다 주의고, 그렇기 때문에 먹이를 노리는 사자처럼 저는 그 타이밍만 정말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배가 고프다고 불량식품 자꾸 먹으면 몸 안 좋아지죠. 몸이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그 순간이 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되셔야 될 거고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요 매수 지표가 아마 갖고 계셔야 되겠죠. 요 지표 제가 전부 전달 드릴게요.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여러분들이 불량식품이나 먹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나도 타점을 제대로 노리는 맹수 같은 투자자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HD 지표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요 지표도 제가 24시간 이내에 모든 연락 주신 분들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요거 지표 받으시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게시물에다가 지표든 자료든 받으신 다음에 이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정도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면 좀 충분히 말씀을 드렸나 싶지 않은데요. 자, 요 상태에서 요런 매도 매수 신호 화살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매매해 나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요 매수 매도 화살표 패턴은 제 여태까지 경험상으로 추세가 바뀌는 구간에서 가장 강력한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여기가 바닥이라는 전제 하에 요번에 나오는 매수 지표는 저는 아주 강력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좀 마치고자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느덧 20분을 제가 여러분들께 내용을 전반적으로 들려드렸네요. 저의 관점은 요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려고 하고요. 요 영상을 지금 이 순간 요 끝에까지 시청해주신 감사한 구독자분이 계시다면 정말 여러분들 일상생활 곳곳에 행복이 기다리고 있길, 행복이 당신을 위해서 일상생활 곳곳에 숨어서 기다리고 대기하고 있기를, 어느 순간 갑자기 찾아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한 주식 해나갈 수 있도록 저의 모든 알고 있는 내용들, 열려있는 방향성, 포지션들 전부 오픈해드리고 투명하게 채널 꾸준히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날씨가 조금씩 풀려가는 것 같은데 이럴 때가 여러분들 가장 조심하셔야 되는 순간이죠. 건강 잘 챙기시고요. 행복한 주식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